설계 도면을 볼 줄 아십니까? 만약에 한 50층 빌딩을 짓는다 하면 그 설계 도면이 얼마나 많겠어요? 엄청난 양의 설계 도면이 있을 텐데 그걸 이렇게 보면 알아요? 모르죠. 설계 도면을 볼 줄 모르면 선과 숫자밖에 없어요. 네, 선만 막 복잡하게 있죠. 숫자만 적혀 있고. 그걸 보고 이게 도대체 뭐야? 설계 도면은 도면인데 볼 줄 몰라. 설계 도면을 볼 줄 아는 사람은 설계 도면을 딱 보고 조감도를 그려내요. 그렇죠. 건설 현장 가보면 건물 조감도가 딱 그려져 있잖아요. 투시도를 그려내고 건물 모양을 다 만들어냅니다. 앞으로 이런 건물이 여기 들어설 거다 하고 모양까지 다 만들어내요. 그게 설계 도면을 알고 모르고의 차이점이야. 그런데 그 설계 도면이 그냥 찢어져 버렸어. 찢어져 가지고 이렇게 이만한 설계 도면에 이만하게 찢어진 걸 하나 들고 그걸 가지고 건물 전체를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설계 도면에 많은 낙서가 그냥 선이 알아볼 수 없을 정도 낙서가 돼버렸다. 그래도 이게 설계 도면이기는 한데 그걸 가지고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 알아볼 수가 없으니까. 창세기가 뭐냐 하면 창세기 1장과 2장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계 도면이에요. 그런데 인간의 타락으로 설계 도면이 다 찢어져 버린 거예요. 설계 도면에 온갖 낙서가 다 돼버린 거예요. 그게 창세기 3장이에요. 창세기 1장, 2장은 하나님 나라의 설계 도면인데 창세기 3장은 설계 도면을 다 찢어버렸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 이루어졌나 하면 하나님의 설계 도면 없이 세상이 만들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온통 모순이야. 한번 생각을 해봐요. 아파트가 만약에 50층짜리를 10동을 짓는다. 근데 설계 도면이 없어. 건축에 대해서 내가 전혀 모르는 내가 건물을 짓는다고 생각해봐요. 짓다가 무너지죠. 못 짓죠. 형편없이 짓겠죠. 이상하게 지어놓겠죠. 설계 도면이 정확하면 못 하나까지, 벽돌 하나까지 다 설계가 됩니다. 어디에 어떻게 올라가야 된다는 것. 그러니까 종교라는 게 뭐냐면 각 종교가 많잖아요. 그 종교들이 다 하나님의 나라를 찾아가는 하나의 방법이거든. 그러니까 그 종교들이 찢어진 설계도를 한 조각씩 가지고 있는 거야. 한 부분을. 설계도면이 많으면 자기 찢어진 설계도면 하나 그걸 가지고 그 부분을 가지고 뭘 이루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들이 좋은 말도 하고 옳은 말도 하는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마스터 플랜이 없어요. 비슷한 말을 하는데 마스터 플랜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나라에 대한 얘기는 전부 상상이에요. 상상. 상상이고 추상이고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구연동화 같아요. 교회에서 무슨 노래 해요? 아이들한테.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뱀 소굴에 손을 넣어도 뱀이 안 물고, 사자하고 양이 뛰놀아도 사자가 양을 잡아먹질 않고, 그 동화 같잖아요. 동화. 하나님 나라에서도 사자가 양을 잡아먹지요. 밥 먹는 건데. 하나님 나라에서도 늑대가 사슴을 잡아먹지요.
하나님 나라에서 뱀이 개구리를 잡아먹지, 사람 보면 물지. 그 하나님 나라의 뱀이 사람을 안 물어? <laughs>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쪼가리 설계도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나라가 오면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진다 그랬거든, 성경에. 이 말이 얼마나 웃기는 말이냐 하면 하늘 땅이 중고가 있어요. 새 하늘 새 땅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헌 하늘 헌 땅이 있단 말 아니야. 지금 있는 이 하늘은 헌 하늘이야. 중고품이야 이게. 이 땅은 헌 땅이에요. 중고야 이게. 그러니까 새 하늘 새 땅이 이루어진다는 거는 헌 땅은 싹 없애버리고 헌 하늘도 없애버리고 <laughs> 새 하늘로 간다는 말이거든. 그런 말이 얼마나 우화 같잖아, 우화. 왜 그런 황당한 믿음을 갖나? 설계 도면이 쪼가리 설계 도면이라는 거야. 그 이해되죠? 네. 설계 도면이 100장인데 두 장을 가지고 건물을 지어. <laughs> 두 장만큼 딱 그만큼 짓는 거야. 그러니까 불교가 설계 도면이 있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계 도면이 있어요. 그 설계 도면이 뭐냐 하면 개성완성이야. 다 수도 생활을 해서 성불 한다는 게 뭐냐 하면 내 인격을 완성하는 것, 나를 완성하는 것. 그러니까 아담 해와가 성장 기간에는 이성의 관계를 맺으면 안 되잖아. 다 아담도 잘 성장해야 되고 해와도 잘 성장해야 돼. 그럼 뭐예요? 수신해야 돼. 수신, 고행해야 돼요. 그래서 때가 되면 가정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 설계도는. 그래서 아기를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 해와가 아담은 아담대로 해와는 해와대로 수신하고 수행하고 해서 자기를 이루는 이게 뭐냐 하면 불교의 수행을 통해서 자기를 이루는 거야. 개성완성에 대한 설계도 한 조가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기독교는 설계도 한 쪼가리를 가지고 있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가 부자지간이다 하는 거. 천지의 족보를 알아냈다는 거. 예수님이. 예수 이전에는 소크라테스도 석가도 공자도 성인, 어느 성인, 어느 철인, 어느 학자도 신과 인간관계를 부자지간이다라는 그 족보를 말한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 족보를 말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족보에 대한 설계 쪼가리를 딱 하나 가지고 있는 거예요. 대단히 중요하죠, 그게. 그래서 종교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분적 설계도를 못 넘어서니까, 그 다음을 모르니까 어떻게 해요? 제 종교를 못 넘어서는 거예요. 제 종교를. 성불이 다 목적이고 자기 자신이 부처가 되는 게 다 목적이라서 다 그렇게 혼자 살면 100년 안에 인류는 다 멸종돼 버리지. 그렇잖아. 그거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아담 해와가 성숙할 때까지 그렇게 해야 돼. 진리를 중심하고 자기를 쭉 수신해 가는 거는 그때까지만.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결혼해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결혼해서 애를 놓는 게 이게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의 아담 해와 타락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계도를 찢어버렸다. 하나님 나라 설계도에다가 완전히 페인트를 들어부어서 낙서를 다 해버렸어요. 설계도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설계도 없이 집을 지은 거예요. 엉망으로 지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불실이고, 그러니까 세상이 온통 모순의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설계도를 완전히 찾은 게 뭐냐 하면 창조 원리와 창조 목적이에요. 철학에 있어서 용어의 선택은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일반 우리 현실에서는 용어라고 하는 게 용도, 색깔, 모양 이런 게 이름이 지어져요. 명사가. 책상, 책 보는 상이라, 밥상, 밥 먹는 상, 이게 용도잖아요. 그죠? 승용차, 사람 타고 다니는 차, 화물차, 물건 실는 차, 시계, 시간 보여주는 것, 이게 전부 용도, 모양, 색깔 이런 거 가지고 이름을 짓거든. 그런데 철학에 있어서 용어는 용어 하나에 시간적으로는 역사가 이해돼야 되고 공간적으로는 우주가 이해될 수 있는 게 철학이에요. 그래서 철학은 용어가 대단히 중요한 거야. 그래서 철학의 언어들이 다 어려워. 왜냐하면 그 언어 속에 그런 의미를 함축한 거기 때문에 그 언어를 이해하려면 그런 역사를 이해하고 상황을 이해해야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창조 원리와 창조 목적이란 언어는 정말 탁월한 언어라는 거예요. 왜냐? 이건 천지 창조 이전의 언어예요. 어떤 존재든지 원리와 목적이 있거든. 자동차가 움직이는 원리가 있죠. 그 다음에 자동차가 존재하는 목적이 있죠. 움직이는 원리가 설계도고 목적이 있는데 자동차가 먼저예요? 원리와 목적이 먼저예요? 원리와 목적이 먼저야. 이 빌딩이 먼저예요? 설계도가 먼저예요? 설계도가 먼저죠. 설계도가 먼저예요? 설계사의 관념이 먼저예요? 관념이 먼저야. 생각을, 아, 이 땅에는 이러이러한 빌딩을 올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 그 생각을 해가지고 설계도를 그려요. 그 설계도에 의해서 이 빌딩이 나와요. 그러니까 존재는 항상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원리와 목적이 있었단 말이야. 사람을 창조하는 목적, 원리, 대지를 창조하는 목적, 창조하는 원리. 그러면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원리와 목적은 천지 창조를 하기 전에 하나님의 관념 속에 있던 구상이란 말이에요. 구상. 하나님 생각 속에 있었던 언어단 말이에요. 창조 원리, 창조 목적이라는 건. 그러니까 이 언어 자체가 뭐냐면 천지 창조 이전의 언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용어 자체를 사용했다는 자체가 정말 놀라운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 원리와 창조 목적이라는 거는 이건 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론이. 론이 아니고 학이 아니고 설이 아니라는 거예요. 설이. 이게 아니고 이건 뭐냐면 원리라는 거예요. 원리, 원리. 원리라는 거예요. 원리. 원리라고 하는 건 절대적이에요. 론과 학과 설은 언제나 비판의 대상이 됩니다. 그렇죠? 새로운 이론이 나오고 새로운 학이 나오고 새로운 설이 나온단 말이야. 그건 인간의 사변적인 이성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반박이 되고 새로운 이론이 나오고 비판이 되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론이라는 건. 그죠? 원리는 비판의 대상이 아니에요. 아, 숨 들이쉬고 내쉬는 게 이게 바뀔 수 있나, 이게. 아, 이번에 21세기에 태어난 애들은 숨을 들이쉬기만 한대. <laughs> 이런 게 있을 수 있어? 아, 앞으로 태어난 애기는 밥을 안 먹고 똥만 싼대. 그런 게 있어? 밥 먹고 똥 싸는 이 원리, 숨 들이쉬고 내쉬는 원리, 눈을 깜짝깜짝 하는데 눈을 깜짝하면 눈이 위에 가죽이 내려온다고. 밑에는 안 올라가요. 그죠? 말을 하면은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거는 가만히 있고, 아 하면 이건 내려가잖아. 이거는 가만히 있어. 이게 원리야. 이건 내려오고 이건 올라가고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게 앞으로 태어난 애는 귓구멍으로 숨을 쉰대. 이게 가능해? 귀는 소리는 귀로 듣고 냄새는 코로 맡는 건 원리야, 원리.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와야 전기가 된다는 게 원리예요. 그러니까 원리는 비판의 대상이 아니에요. 새로운 원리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리는 천지 창조가 원리에 의해서 지어졌단 말이에요. 원리. 그 원리가 뭐냐면 하나님의 설계도다 이 말이야. 그래서 창조 원리, 창조 목적이라는 건 원리라는 거예요. 원리.
신학은 학이라는 거야. 학. 론이라는 거야. 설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신학파가 생길 수 있어요. 서로 비판하고 서로 부정하고 내 이론이 맞다, 내 이론이 틀렸다 이럴 수 있는데 원리는 비판할 수가 없어. 미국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밥 먹고 똥 싸는 거나 숨 들이쉬고 내쉬는 거나 자고 깨는 게 똑같아. 그러니까 이 원리에 의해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게 창조 원리와 창조 목적이란 말이야. 원리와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단 말이야. 이 창조 원리와 창조 목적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완벽한 설계도라는 거예요. 이 설계도에 의해서 보니까 어때요? 이 자연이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원리에 의해서 존재하고 인간의 몸도 천지 창조 원리에 의해서 존재하고, 그런데 인간은 천지 창조의 원리를 응용해서 응용과학이 나온다는 거야. 응용과학이 나와서 뭘 해요? 이 세상의 과학 문명이 이렇게 발달하는 게 뭐냐? 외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설계도에 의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발전하는 게 그냥 발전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내적으로는 뭐야? 내적으로는 이상 인간을 통해서 이상 가정을 이루어서 이상 세계를 이루는 거다. 그걸 뭘 중심하고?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중심하고 이루는 거다라는 완벽한 하나님의 천지창조의 설계도를 완성했다는 거예요. 설계도 쪼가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빌딩을 짓는데 설계도가 100장이면 그 100장 전체 퍼즐이 만약에 300개가 쪼가리를 붙이면 그림이 나와. 지금까지 종교가 한 50개 가지고 여기저기 맞춰보니까 그림이 나와? 안 나와요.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laughs> 300개 되는 걸 한 50개 정도 중간중간 맞춰놓으면 그림이 대충 나옵니까, 이게? 안 나와. 그럼 상상하는 거야, 상상. 그러니까 종교인들이 상상한다는 거야, 하나님 나라를. 전부. 이상세계. 전부 이상이라는 거야, 이상. 꿈. 추상적인 생각만 한다는 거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마스터 플랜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말은 하는데 하나님 나라 플랜은 아니야. 다 옳은 말은 하는데 하나님 플랜이 아니야. 그래서 메시아가 뭐냐? 나는 다 이루었다 하는 게 뭐냐면 일을 다 이룬 게 아니단 말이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마스터 플랜을, 설계도를 완전히 완성했다. 그것을 위한 초석을 놓고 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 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 아파트를 만약에 짓는다 그러면 그 아파트는 누가 지어요? 시공사가 짓죠. 건설회사가. 건설회사가 공사를 해가 짓잖아. 건설회사가 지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설계자가 지었다는 거예요. 설계도가 없는데 어떻게 지어요, 이걸? 다 설계도 보고 다 한다는 거야. 전부 다. 거기에 목수들이 벽돌도 쌓고 다 이렇게 목수들이 다 일을 해. 목수는 일만 했을 뿐이야. 지가 건설한 게 아니에요. 건설회사는 일만 했을 뿐이야. 누가 했어요? 설계자가 다 한 거예요. 설계자에 의해서 그걸 보고 전부 짓잖아. 그러니까 설계한 분이 뭐라고 그래? 설계한 사람은 벽돌 하나도 안 갖다 놔. 일 안 해. 그런데 그 사람이 지나가면서 뭐라고 그럴 수 있어? 이건 내가 지었다 그럴 수 있어. 그렇죠? 이건 내가 지었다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내가 설계를 했어. 그럼 메시아는 뭐 하는 분이냐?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에덴에서 잃어버린 찢어진 설계도를 완전히 다시금 찾는 거예요. 그 설계도가 뭐야? 창조 원리와 창조 목적이라는 거예요. 창조 원리와 창조 목적이란 언어 자체가, 발상 자체가 뭐냐 하면 종교 이전, 천지 창조 이전의 발상이라는 거예요. 그 발상이. 이게 정말 맞느냐 안 맞느냐? 이런 언어가 나오려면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창조 원리는 하나님의 원리단 말이에요. 인간의 머리에서 나올 수 있는 언어가 아니에요. 발상 자체가. 그래서 성경의 창세기 1장, 2장이 하나님의 천지 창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계도인데 창세기 3장에서 그냥 와와 딱 다 찢어버렸다는 거예요. 아담 에바가 다 찢겨가지고 전부 흩어져 버리는데 중간중간 의인들이 나타나서 쪼가리 설계도를 가지고 하나하나 뭘 만들어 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부분적으로.
그래서 창조 원리는 하나님의 완전한 설계도, 천지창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계도를 완성한 거다. 창조 원리는 믿음이 아닙니다. 창조 원리는 신앙이 아니에요. 론의 대상이 아니에요. 학의 대상이 아니고 설의 대상이 아니에요. 원리예요. 원리. 원리예요. 그래서 복귀 원리 역사를 보니까 하나님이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계도를 찾아오는 과정이었구나. 역사를 보니까 그렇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창조 원리라는 건 성경 이전의 것이에요. 이 땅에 있는 어떠한 론과 학과 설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설계도가 보이느냐? 메시아는 그 천지 창조에 대한 설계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계도를 이루어서 조감도를 완성했다는 거예요. 투시도를 완전히 완성했다는 거예요. 창조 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설계도가 보이느냐? 그걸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건물 설계도를 아무리 봐도 설계도를 볼 줄 모르는 사람은 이게 선이고 숫자야 뭔지 모르겠어. 도대체 알 수가 없어. 그렇죠? 창조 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설계도가, 조감도가 보이느냐, 투시도가 보이느냐, 그 건물이 보이느냐, 그게 보여야 됩니다. 창조 원리가 하나님의 설계도였다.